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조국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느냐고 물을 때 우리는 서슴지 않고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가지고 일하고 또 일하고 일했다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. 학생 여러분, 오늘날 학생들이 거리로 뛰어나와서 세상을 시끄럽게 하고 정치 문제에 직접 개입하기 좋아하는 나라치고 잘돼 나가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? 정부 물러가라, 국회 해산하라. 그러면 그 다음에는 학생이 정치를 하겠다는 말입니까? 무엇을 어떻게 하자는 것입니까? 이거 언제부터 우리나라에 이러한 버릇이 생기는 것입니까? 우리 자유세계가 명심해야 할 일은 월남 문제가 결코 월남 한 나라의 자유와 평화에 관련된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 우리는 지금 심각하고 냉엄한 경쟁과 발전의